오늘 소개해드리는 총 열아홉 개의 스쿼드는 총 삼 단계로 나뉘며 S급, A 플러스급, A급으로 나뉩니다. 이 모든 팀 컬러는 공식 경기에서 충분히 통할 팀들이며 B급부터는 성능보단 신선함 위주의 팀으로 추후에 제작될 예정입니다. 먼저 A등급입니다. 흔히 라치오라고 부르는 이 팀은 공격 자원이 은근 괜찮습니다. 양발 자원도 꽤 많아서 공격적으로 사용하기 꽤 좋은 팀이라고 생각하지만 수비 자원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팀들에 비해 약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은 볼프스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팀 컬러이며 페리시치를 톱에 쓰면 공격진을 모두 양발로 구성할 수 있고 특히 중거리와 크로스 플레이가 정말 좋은 팀입니다. 그치만 수비 라인은 타 팀들에 비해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은 이름값으로만 보면 조금 더 올리고 싶었지만 고질적인 문제인 미드필더의 약발로 오 위로 선정했습니다. 박주영과 앙리를 공격 자원에 쓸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쓸만한 센터백이 캠벨과 살리바뿐이라는 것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은 아약스입니다. 네덜란드 선수들이 많은 팀 컬러이며 공격진이 대부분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크로스 플레이에 강점이 있는 팀 컬러입니다. 중거리도 꽤 잘 들어가는 팀이지만 센터백이 조금 아쉬우며 빠른 침투형 공격 자원이 없다는 것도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은 A팀이다. 최근에는 미드필더의 로드리 요렌테 조합을 많이 사용하시며 톱 자원의 포를란까지 추가되어 굉장히 쓸만한 팀 컬러가 되었습니다. 또 센터백으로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풀더백 자원들이 많고 쿠신까지 사용할 수 있는 팀 컬러입니다. 그 다음은 토트넘입니다. 현역 케미가 굉장히 사기여서 꼭 같이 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미드필더 자원은 조금 아쉽지만 최근에는 공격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손케 조합의 양발잡이인 페리시치, 히샬리송, 지놀라 같은 자원들이 추가되어 더욱 쓸만해졌습니다.
그 다음은 돌문입니다. 이 팀을 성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올스타가 필수인데 레반과 지동원, 페리시치 등 많은 적폐급 선수들이 존재합니다. 이전에는 미드필더가 약점이라고 지적받곤 했었는데 최근에는 신규 시즌들이 많이 추가되면서 완전히 지워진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A 플러스급입니다. 맨시티는 현역 케미를 꼭 받아야 하는 팀 컬러입니다. 맨시티 선수들의 대부분이 체감이 좋고 오밀조밀한 지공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팀이지만 전체적으로 피지컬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어서 공격진을 구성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팀 컬러인 레버쿠젠입니다. 속가가 모두 삼씩 오르는 사기급 팀 컬러 효과를 받으며 손흥민, 차범근, 차두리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팀 컬러입니다. 정말 빠른 템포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졌지만 선수 depth가 꽤 얇으며 풀백 자원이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그 다음은 파리입니다. 파리도 현역 팀 컬러가 워낙 좋아서 현역 케미와 같이 받길 추천드립니다. 또 공격 자원에 체감이 좋은 드리블러가 많고 지놀라나 베컴 같은 올스타를 같이 껴주면 충분히 할만한 팀입니다. 하지만 미드필더 라인이 살짝 아쉬워서 베컴과 같은 자원들을 내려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리버풀입니다. 이십이 토츠의 등장으로 더욱 쓸만해진 팀 컬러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팀 컬러 효과는 늘 좋아서 빠른 윙어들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인 팀입니다. 리버풀은 현역 시즌으로 구성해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현역 여덟 명과 올스타 세 명으로 구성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인테르입니다. 현역 케미가 좋은 인테르는 현역과 올스타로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테르는 호나우두, 페리시치 등 매서운 공격진들을 보유했지만 여기에 포를란의 추가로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미드필더의 높이가 크지 않다는 단점이 늘 있고 센터백이 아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음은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의 공격진만큼은 삼 군까지 구성이 가능할 정도로 정말 많은데 덕분에 취향껏 공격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늘 문제가 되는 건 수비진과 키퍼였는데 수비 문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지만 키퍼 문제는 여전히 아쉬운 팀입니다. 다음은 맨유입니다. 맨유는 역시 화려한 공격진과 단단한 수비가 특징인 팀입니다. 선수 자원이 많기 때문에 입맛대로 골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포그바의 짝으로 누굴 써야 할지 항상 고민이 되는 팀입니다. 다음은 S급입니다. 먼저 유벤투스는 호날두를 필두로 다양한 공격진을 구성할 수 있는데 양발 자원들도 꽤 많고 특히 윙어의 강점이 있는 팀입니다. 하지만 유벤투스가 항상 아쉬웠던 건 수비였는데 브레메르의 추가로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 다음은 밀란입니다. 적폐급 자원들이 포지션마다 있는 팀인데 선수 depth도 두텁고 피지컬적으로도 전혀 안 밀리는 팀입니다. 하지만 윙어 선택에 있어서는 언제나 고민이 많이 되는 팀인데 레앙이나 베컴, 카카를 측면으로 배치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그 다음은 첼시입니다. 첼시는 공격진부터 수비까지 부족한 부분이 전혀 없는 완벽한 팀입니다. 양발잡이 공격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엘엔 시즌 셰우첸코가 등장하면서 이마저도 사라졌습니다. 현역 케미가 좋아서 현역과 올스타를 같이 구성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뮌헨입니다. 첼시와의 힘겨운 고민 끝에 뮌헨을 더 우선순위로 선정한 것은 바로 팀 컬러입니다. 뮌헨은 기본적으로 슛파워가 삼씩 오르며 현역 케미까지 받으면 육씩 증가합니다. 또 공격진을 거의 다 양발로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으며 미드진과 수비진 역시 흠잡을 데 없이 단단합니다. 하지만 고질적인 문제는 역시나 키퍼인데 노이어에 대한 호불호가 심하게 갈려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은 레알입니다. 일 위로 선정한 팀답게 역시 공수 완벽한 팀이며 좋은 키퍼까지 보유했습니다. 이십이 토츠와 이십일 챔스의 등장으로 훨씬 강력해졌고 현역 케미와 같이 받으면 더 좋아질 팀입니다. 또 리디거와 같은 선수들의 영입으로 수비진이 더 두터워졌지만 투볼란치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조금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